안녕하세요. 아늑한집 문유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광주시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위치는 광주시 도척면이고요. 대지 평수 138평에 실내 45평을 사용하는 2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방 3개, 화장실 3개로 나와 있고 다른 세대는 방 4개 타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와 벌크LPG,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요. 방 3개 타입의 분양가격은 5억 6천만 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차량 7분 거리에 아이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어서 통학 걱정이 없고요. 학교 주변으로 행정복지센터와 농협, 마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및 타 지역으로 이동하실 땐 차량 8분 거리에 도척 IC를 이용하실 수 있고 영동고속도로와 중부고속도로도 이용이 편리합니다. 언덕이 아닌 평지라서 겨울에 빙판 걱정할 일이 없고요. 남향으로 배치된 2층 구조의 주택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문의 주시고요. 보시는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집 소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내 평지에 위치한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 앞쪽 도로가 넓어서 차량 이동하시기가 수월하고요. 오늘 보실 주택은 지상주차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차량 2대의 지상형으로 주차가 가능하고 입주하신 후에는 캐노피를 설치해서 차량 보관을 더욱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하신 후에는 보시는 계단을 통해서 위쪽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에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건물이 지어져 있고요. 100평 이상의 땅이기 때문에 잔디마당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펜스와 조경수, 잔디가 예쁘게 식재가 되어 있고 건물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가 있어서 거실에서 나오시기에도 편리합니다. 평지에 위치해 있지만 앞쪽으로 가리는 건물 없어서 탁 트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반려견과 함께 하시는 가족들도 편하게 잔디마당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의 외장 마감은 모노 롱 브릭 타일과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건물 옆쪽으로 텃밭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옆 세대와의 시선에 방해받지 않도록 울타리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어서 뒷마당으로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창고를 놓기에 알맞은 공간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 이쪽에 포치 시공되어 있어서 비나 눈 맞지 않고 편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방화문 설치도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편에 현관 4칸 준비가 되어 있고 아래 부분은 띄움 시공이 된 모습입니다. 편백나무로 시공해서 실내에서부터 은은한 편백향이 느껴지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1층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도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1층은 총 24평으로 나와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꽤 널찍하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 배치되어 있고 천정에는 매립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외부로 보는 view가 정말 좋은데요. 편하게 나가서 이용할 수 있도록 커다랗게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자리로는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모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넉넉해서 4인 가족 거주하시기에 충분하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화이트톤 베이스에 원목 느낌 나는 브라운 톤이 포인트로 주었고요. 아일랜드 테이블 아래쪽도 모두 수납 가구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역자형 조리동선에 양문형 냉장고는 벽면으로 세울 수 있고요. 아래 부분은 모두 수납 공간이라서 주방 물품 넣어두시기에 편리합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한 편이라 환기창이 있는 벽면으로는 상부장을 과감하게 제거하였습니다. 3구 쿡탑도 기본으로 들어올 예정이고요. 냉장고 자리로는 양문형 냉장고 2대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되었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로 가보겠습니다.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 배치하거나 또는 나란히 두셔도 좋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었습니다.
뒷마당으로 연결되는 출입 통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텃밭에 있는 야채 가져오실 땐 여기 출입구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복도 쪽으로는 외부 view를 볼 수 있도록 대형 픽스창이 설치되었는데요. 중정처럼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외부에 예쁘게 조경해 놓으시면 좋겠죠. 1층에는 넉넉한 방도 준비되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부모님 침대 놓고 사용하시기에 알맞은 공간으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비데와 세면대가 갖추어져 있고 환기창이 있는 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짙은 그레이톤으로 모던한 모습이고요. 계단 아래쪽으로는 창고가 있어서 묵은 짐을 수납해 두기에 좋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 벽면으로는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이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수시로 환기가 가능하고 계단 바닥재는 멀바우 집성목을 사용하였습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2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복도 공간으로 여유가 있어서 작은 테이블과 의자 하나 두시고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2층으로 올라오니 view가 더 좋아 보이네요. 오른편에 위치한 널찍한 방입니다. 안방으로 사용하시면 딱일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남향 배치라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커다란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 문 열고 외부 테라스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 테라스는 네모 반듯하고 아늑한 모습인데요. 강화 유리로 시공되어 있어서 더욱더 view를 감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층에서는 우리 집 넓은 마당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테라스 공간이 여유로워서 야외 가구 두시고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으로는 넓은 드레스룸과 욕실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작은 방 하나 정도의 크기라서 여유롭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가구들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수시로 환기가 가능합니다. 부부 욕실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안쪽으로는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가 시공되었습니다. 샤워기가 2개 달렸기 때문에 서서 샤워하는데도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다음은 맞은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계시다면 맞은편 보시는 방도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붙박이 가구가 모두 들어가 있어서 따로 가구 사실 필요가 없고 은은한 그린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안쪽으로는 개별 화장실이 따로 마련되었는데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위생 도기들이 나란히 갖추어져 있고 비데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샤워하신 후에 열어두시면 더 뽀송뽀송한 샤워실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죠? 성남, 서울과 인접한 광주 5억대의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렸습니다. 현장 방문을 원하실 경우 방문 하루 전에 전화 예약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